안녕하십니까. 호치민시의 부동산 소식을 올려드리는 김영기 실장입니다. 이번 자료는 지금 제가 호치민시에서 가장 비싸다고 하는 호치민시 일 군의 그랜드 마리나 사이공, 마세리 홈즈에서 분양을 하는 그랜드 마리나 사이공 일 제곱미터에 만 오천 불에서 만 구천 불까지 있으니까 웬만한 서울의 중심지의 분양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메리어트 레지던스와 제이더블유 메리어트의 그 로고를 달고 있는 그랜드 마리나 사이공이 지금 저희가 분양을 한 지 지금 꽤 많은 시간이 조금씩 지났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그동안 그랜드 마리나 사이공을 분양을 받으신, 구입을 하신 분들에 대한 베트남 고객과 외국인 고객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한 자료 통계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를 간단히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 자료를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과연 베트남에서 이렇게 비싼 것을 구입하는 사람들은 누구이고 어떤 직업군을 가졌고 그들은 왜 이것을 사는지, 그리고 베트남에서 모든 건물 안에서, 한 건물 안에서 만일 백 개가 있다면은 그 중에 외국인은 기껏 해봐야 삼십 개 이내로, 삼십 퍼센트 이내로 최대한 사봐야 그거밖에 안 되는데, 나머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되는 이 양은 베트남 사람들이 사는데 과연 그들은 어떤 사람인지 그런 내용을 보는 것도 제가 베트남을 이해하는데 또 베트남 부동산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서 한번 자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베트남 호치민시, 넓게는 베트남 전체에서 가장 고가라고 하게 되는 그랜드 마리나 사이공을 구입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현 구입 상태에서 구십일 퍼센트는 베트남 사람들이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은 불과 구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 외국인들 중에서 보게 되면 비군이 중국 국적자, 홍콩, 한국 국적자 이 퍼센트, 싱가포르 국적자와 대만은 아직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중국, 홍콩, 한국, 싱가포르이 지금까지는 호치민시 일 군의 그랜드 마리나를 구입한 외국인이 되고요. 나머지 구십일 퍼센트는 베트남 현지인이 구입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그 사람들 중에서 제가 항상 저희 고객님들께 얘기하죠. 베트남 호치민시의 부동산의 삼십 퍼센트는 거의 하노이 사람들이 구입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다시피 지금 이미 판매되어 있는 자료를 볼 때에도 여기 파랑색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 이 그랜드 마리나를 구입한 고객들 중에 남부 출신 사람들이고요. 여기 보시는 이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매 고객들은 역시 마찬가지로 베트남에서 북부 고객입니다. 지금 베트남의 남부 고객을 이렇게 보다 보면 가장 많은 것은 확실히 호치민시 출신 사람들이 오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가까이 있는 빈증과 동나이성, 여기 있는 두 곳이 역시 그 다음으로 사 퍼센트씩 차지했고요. 그 다음에 메콩델타라든가 그런 지역에서도 지금 요 비율 정도로 해서 있습니다. 그리고 하노이 북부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하노이 출신 베트남 분들이 이십 퍼센트 정도가 구입을 했고요. 구-, 기존 구매자 중에서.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구입한 곳은 역시 경제권을 많이 가지고 있는 하이퐁과 박닌이 이렇게 뒤를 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문자들의 데이터를 분석해 본 결과, 그리고 또 보게 되면은 빈홈 골든리버, 빈홈 센트럴파크, 랜드마크 팔십일 층, 선화펄, 사이공펄, 마세리 타오디엔, 푸미흥 지역, 그리고 일군과 빈탄군에 있는 빌라 거주자, 이런 분들에 대한 요 데이터가 또 이제 빈홈 지금 베트남에서 가장 비싸다고 하는 그랜드 마리나, 가장 고급지다는 그랜드 마리나를 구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의 퍼센테이지도 이런 조사가 지금 저희가 되어 있고요. 그동안 그랜드 마리나를 구입하신 고객님들을 직업별로 나누어 보게 되면 육십 퍼센트 정도는 사업하시는 분들이고 이십 퍼센트 정도가 투자 전문가, 그리고 십삼 퍼센트 정도가 전문직 종사자, 그리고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rich kid, 바로 부유층들의 자녀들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삼 퍼센트가 정치인 등의 공무원, 그리고 셀럽들이 일 퍼센트를 이렇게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사업도 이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나누어 보게 되면은 그 안에서 그 건설, 설계, 건축, 실내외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호텔이라든가 이런 사업, 그리고 주류 판매업, 식당, 성형외과 의사, 이런 분들이 이제 제일 많았고, 그 다음 보게 되면은 생산업 분야, 목재라든가 섬유 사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베트남의 교포와 외국인인데요. 지금 베트남 교포 같은 경우에도 수가 지금 해외, 그러니까 고학력자들 같은 경우에 육십만 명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베트남에 있는 그 기업들 중에 삼천 개 정도의 그룹이 바로 그 해외 교포의 고학력의 교포들이 투자한 회사가 이렇게 삼천 개 정도가 있다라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가장 고가의 아파트를 구매할 잠재적 고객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베트남에서는 그 지금 전문 투자자라고 하게 되면 돈을 많이 가지고 계신 그런 부자인데, 그 중에서는 베트남에서는 뚜렷하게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부자가 있고, 그 다음에는 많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어서 거기에서 나오는 높은 임대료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하나 같은 새로운 층이 있는데 바로 rich kid입니다. 워낙에 부모층에서 정치적이나 역사적인 배경으로 인하여 지금 부모들이나 일 대, 이 대의 부모들이 워낙에 큰 재산을 가지고 있는 그들의 자녀, rich kid, 바로 부유층의 자녀들인데요. 이 부유층의 자녀들이 바로 구매 희망도가 높고 이런 부모들의 그 구매를 이끌어 온다라고 합니다. 과연 베트남 사람들은 이런 고가의 아파트를 왜 구입을 할까요? 이런 구입의 목적에 대한 내용을 이제 조사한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일단은 개인적 사용 목적과 이제 투자의 목적으로 나누게 되죠. 개인적 사용 목적 같은 경우에는 직접 거주를 할 목적으로 구입하겠다는 분, 그 다음에 세컨 홈으로, 그리고 가끔만 사용하겠다는 분, 그리고 자녀를 위한 구매 또는 부모님을 위한 구매, 그리고 바이어 접객용, 그리고 친구들과 가끔 사용할 목적, 아니, 구입하신 분들을 이러한 목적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리고 투자를 개념으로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대 목적의 구매를 한다, 또는 매매 차익을 위해서 구입을 하였다, 또는 재산 축적을 그 재산을 이렇게 분할, 좀 다양화하기 위해서 구입한다라는 그런 응답이 있었습니다. 특히 베트남 사람들 같은 경우에 투자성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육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이것이 재산을 여러 가지로 다양화, 분할화하기 위해서 구입을 한다라는 내용이 가장 많았었습니다. 이런 베트남 최고의 부동산, 가장 고가의 부동산을 구입하시는 분들의 연령대로 한번 분석을 해본 자료인데요. 지금 구매 고객을 연령별로 나누어 보게 되면 조금 확실히, 조금이 아니라 확실히 베트남이 얼마나 젊은 국가인지를 좀 느낄 수가 있는데, 위로 갈수록 육십 세 이상이고 아니면은 삼십 세 이하의 퍼센티지인데요. 지금 이것을 보시게 되면 육십 세 이상이 십사 퍼센트, 그리고 오십일 세에서 육십 세 사이 오십 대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십팔 퍼센트인데 삼십팔 퍼센트의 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성장한 자녀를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 개인 회사를 하거나 아니면 가족들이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이제 기업을 보유하고 있는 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십 세부터 오십 세 이하, 즉 사십일 세부터 오십 세인 사십 대가 이십칠 퍼센트이고요. 그 다음에 삼십 대, 삼십일 세부터 사십 세까지 삼십 대가 이십칠 퍼센트로서 오 전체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정말 딱 여기 보시게 되면 이 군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학업을 진행 중에 있는 자녀가 있고 그 자녀들은 지금 대부분이 국제학교 혹은 해외 유학 중인 가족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삼십 세 이하의 이십 대를 말하는 거죠. 베트남 같은 경우는 십팔 세부터 지금 그 이런 십팔 세부터 여기 있는 삼십 세, 이십구 세까지 여기 있는 요 구입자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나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바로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rich kid죠. 부유층들의 자녀들로서 쉽게 얘기하면은 재산의 명의를 등재해주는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이제 조부님들께서 사주는 그런 고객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보게 되면 일단은 부모님들이 사주시죠. 부모님들이 사주시지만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이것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그 쉽게 얘기하면 자식에게 남겨줄 상속의 재산이라든가 아니면 유산으로 구입하는 것이라는 내용이 가장 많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들 본인들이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런 그 럭셔리 브랜드 레지던스를 사용하지는 않고 그런 것을 같은 경우에는 수량은 일단 굉장히 적다라고 합니다. 물론 사지만 사두었다가 나중에 넘겨줄 목적으로 사입, 구입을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젊은 층인 rich kid 같은 경우에나 아니면 인플루언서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미 부유층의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해외 유학 생활을 거쳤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구매 고객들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 사는, 그러니까 일 인 가구나 일 인 세대를 더 이제 좋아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들의 특징은 이미 부모와 함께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가장 적합한 상품이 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영업을 하기 때문에 저에게 굉장히 좋은 자료가 되고, 또한 이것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저희 고객님들께도 굉장히 필요한 자료인데, 베트남 사람들이 과연 이러한 비싼 것을 계속해서 살까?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바로 이 내용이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문구가 되는데, 이게 뭐냐면 rich kid들이, 이런 부유층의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일종의 스트레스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그동안 사회나 가족에서 나에게 원하는 기대치가 너무 높은 거예요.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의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이미 너무 보아왔어요. 가깝게는 엄마, 아버지, 또 넓게는 주위에 있는 친구들의 가정이라든가 이런 것에서 보아온 것이 서서히 서서히 중압감과 스트레스로 다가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웰빙, 웰빙 라이프, 웰빙에 대한 그런 것이 서서히 서서히 이미 맛을 봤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공한 엄마 아버지의 그늘 밑에서 자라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위로는 계속 올라갈 수, 올라가고 싶어도 밑으로는 절대 내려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좋은 거, 그들만의 세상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엄마 아버지의 힘을 빌려서, 조부님의 힘을 빌어서라도 이러한 군집되어 있는 이런 라이프, 그 층으로 해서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이러한 제품, 이러한 부동산 상품이 필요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도 영업을 하다 보면 계속해서 그 영업의 마케팅 또 아니면 저희의 마인드를 좀 더 계속해서 이제 상승을 시키기 위하여 그 트레이닝에 자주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트레이닝의 내용에서 그 초한 멘트가 있어서 제가 한번 여기 남겨봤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보통 그 부모님이나 조부님들이 재산을 남겨주잖아요. 근데 이제 과거에 있는 그것을 재산을 남겨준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뭔가 멘트가 바뀌어서 문화유산을 남겨주는 것이로 인식이 바뀌어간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어떠한 재산을 그냥 남겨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녀와 나의 후세들이 레벨로서 그 상류층의 레벨로서 계속해서 유지하고 살 수 있도록 그 문화층 자체를 넘겨준다라는 이런 컨셉으로도 저희 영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베트남 분들에 대한 여태까지 한국에서 베트남을 바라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메콩델타의 그런 베트남 모자 아니면은 해외 노동 근로자만을 생각하신다면 베트남을 이해하시는 거에 있어서 아직 많이 부족하시다고 생각을 합니다. 베트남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항상 경기가 안 좋거나 어떠한 경제적인 공황 상태가 오게 되면 여러 가지 기회가 오게 되는데, 특히 베트남 지금 호치민시 같은 경우도 이런 상황에서 중저가의 상품 같은 경우에는 대출 금리가 높고 또 은행에서 대출을 이제 받기 위한 자격 조건이 까다로워짐으로 인해서 중저가의 상품은 이제 좀 분양이 어려워진, 그러니까 구입이라든가 분양이 저조한 반면 고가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예약이라든가 신청률이 굉장히 그 끊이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시점 같은 경우는 그랜드 마리나 사이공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들이 과거에 없던 프로모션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서 침실 일 실과 침실 이 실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을 우선 칠십 퍼센트 정도만 남고요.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거주를 하시면서 열세를 받고 거주하시면서 이 년 동안에 나누어서 분할을 해서 지불할 수 있는 방법, 심지어는 거기에다가 은행 대출을 받지 않고 현금으로 지급할 경우에는 삼 퍼센트의 디스카운트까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침실 삼 실이라든가 duplex 같은 큰 사이즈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금액이 높다 보니까 중도금을 삼십 퍼센트만 먼저 handover 받을 때까지 삼십 퍼센트만 나누어서 냈고, 나머지 금액은 거주를 하시면서 나머지 잔액 칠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handover를 받은 이후에 거주하면서 삼 년 동안의 분할 납부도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신 이럴 경우에는 할인은 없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 이런 기회에 오히려 현금을 준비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또 다른 기회가 오게 되는 것이죠. 네, 제가 오늘 이런 영상을 가-, 이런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만든 이유는, 어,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부동산에 대해서 지금 약간 좀 시장이 내려앉은 분위기, 그리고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중저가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얼어붙었다고 할 수 있고, 지금 고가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두고 있는데요.
일부러 사실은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이런 영상을 통해서 지금 저희가 뭔가 시선을 좀 달리하고 좀 더 넓게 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조금 더 좀 기분이 좀 좋아졌으면 해서 만든 영상이니까요. 자, 지금까지 호치민시의 부동산 소식을 올려드리는 김장, 김영기 실장이었습니다. 어, 기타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제 카카오톡 김영기 구영영영 케이엠와이오유엔지 구영영영을 통해서 어, 문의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항상 비디오 끝부분에는 큐알코드를 올려드립니다. 그러면은 가지고 계신 핸드폰 카메라로 그 큐알을 이렇게 향하게 되면은 제 그 카카오톡에 그 아이디가 뜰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친구 맺기 또는 메시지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기타 궁금한 내용을 제가 간단히 올려드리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호치민시의 부동산 소식을 올려드리는 김영기 실장이었습니다.